요하 친구들 안녕. 나는 KD키드. 오늘은 네? 뭐라고요 친구들? 아, 잘 안 들린다고요? 아, 잠깐 안 보인다고요? 저 여기 있어요. <laughs> 요하 친구들 안녕. 나는 KD키드. 오늘은 로블록스 하는 날. 오늘 해볼 로블록스 게임은요, 친구들한테 재밌는 로블록스 맵을 소개시켜 주려고 하는데요. 오늘 친구들 보여드릴 맵은 바로 짜잔! 뽑기 맵입니다. <laughs> 앞에 보이면 친구들 보이는 그대로 인형 뽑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인형 뽑기를 진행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인형을 뽑고 뽑는 그런 맵입니다. 보면은 지금 위에 저 사람 어떻게 저 위에 올라갔지? 저렇게 위쪽에 앉아서 인형을 조종할 수 있고요. 안쪽에서는 다양한 선물들이 뽑힙니다. 선물이 누구냐고요? 바로 저예요! <laughs> 이렇게 인형 뽑기를 위해서 저기 조종자가 조종을 해서 사람을 뽑으면 뽑히는 아주 재밌는 맵인데요. 오랜만에 뭔가 서바이벌이 아니라 <laughs> 이런 좀 신기한 맵을 발견해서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가져왔어요. 저 사람이 나를 뽑아주려나? 날 뽑아줘요. 날 뽑아줘요. 날 뽑아줘요. <laughs> 왜 크레인 안 내리지? 아, 내려왔네. 그러면 제가 가서 한번 사람을 뽑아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조종자가 있어야 되니까 컨트롤로. 근데 저 위에 제가 올라가는 법을 몰라요, 친구들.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갔을까? 이걸 누르면 올라가지나? 어떻게 올라갔을까요, 친구들? 저 빨간색 위까지 올라가야 되는데. 아! 샵에 가면은 제가 알기로는 짠짜란짜란 아이시카, 제트팩, 아이스크림, 그래비티 코일 여기 있다! 그래비티 코일이 있어요. 이거 중력 코일인데 스폰하고 나가서 점프를 한 다음에 저기 안착을 하면 되지 않을까? 호잇! 점프를 해서 안착! 그렇지! 친구들 제가 한번 조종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 앉게 되면은 WASD로 조종을 할 수 있고요. 스페이스바로 그럼 내리는 건가? 와, 인형 뽑기 뚜뚜뚜루뚜루루 뚜뚜루루 뚜뚜루뚜루루 뚜뚜루 뚜뚜루뚜루. <laughs> 앞에 있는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근데 저 앞에 어떻게 내리지? 앉는 것까지는 성공을 했다. 하지만 내리는 법을 모르는 키드. <laughs> 혹시 주변에 클릭할 거 있나? 엔터. 오! 혹시 shift인가? Shift. 아닌 것 같아요, 친구들. 어떡하죠? 이거 어떻게 내리지? 어디 보자. 컨트롤. 움직이는 거는 이렇게 움직이는 게 맞는데 이렇게 움직여서 V, B 안되네. Z, X, C, V, A, S, D, F. <laughs> 모두 눌러. 컨트롤 Alt 스페이스바. 아, 여기 내려가는 거네. 친구들, 컨트롤러 팀에 와서 한번 눌러봤는데요. 잘 안돼요. 떨어지지가 않아요. 인형 뽑기를 아래로 내려왔다가 위로 뽑아가야 되는데 집게가 움직이지 않아요. 혹시 방법에 대해 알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제가 그래서 오늘 인형 뽑기 맵 두 번째 맵도 갖고 왔습니다. 매일 한 가지 맵만 소개시켜줬는데 너무 아쉬웠죠? 오늘은 인형 뽑기와 관련된 두 번째 맵도 구경하러 가볼까요? 그럼 출발! 슝슝! 짜잔! 친구들! 두 번째 맵에 도착했습니다. 짜잔! 아까보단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지만 이거는 1인용 맵이에요. 인형도 딱 하나 있어요. <laughs> 한번 인형 뽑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뚜루두루두뚜. 보면은 집게가 이렇게 움직여요. 클릭을 하면은 움직이는 그런 시스템인데요. 위아래를 잘 보면서 집게를 움직여줘요. 오른쪽으로 조금 더 갈까요, 친구들? 여기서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. 요 앞에 있는 보트를 한번 뽑아볼게요. 한 방에 뽑아야지. 따라라라라따. 근데 한 방에 뽑으면 약간 재미없으니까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한번 집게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뒤쪽으로 살짝 이동해서, 오, 기계가 너무 커가지고 안 보여요. 그러면은 바로 보트를 한번 뽑아볼게요. 보트 쪽으로 이동해서 한 이쯤 오면은 바로 뽑히지 않을까? 내려오세요! 내려온다! 집게가 보트를 탁 잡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니, 이런! 안 돼! 와, 이게 생각보다 어렵잖아? 자, 그럼 앞으로, 집게 앞으로 이동해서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. 와, 이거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데? 나는 한 방에 뽑을 줄 알았어. 자, 인형이 하나인 이유가 있네요. 아, 참. 자, 오른쪽으로 더, 오른쪽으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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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더, 조금 더. 한 이쪽 오면 되겠죠? 하강! 아, 이거 잡았다. 이건 잡았다. 쓱. 아! 응? 집게가 힘이 없네. <laughs> 아, 이거, 아이, 참, 이거 집게가 힘이 없네. 힘이 없어. 다시. 이렇게 대왕 집게인데, 이거. 잡지를 못하네. 다시 친구들, 오른쪽으로 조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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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이동해서 어디 한번 보자. 더 가야겠죠? 한 번? 한 번 더? 앞쪽으로 살짝 이동하고 왼쪽으로 살짝 가서 친구들 여기에요!
아, 살짝 오른쪽. 됐다. 내려와! 요거 각이다. 요건 각이다. 그렇지! 엥! <laughs> 아, 이거 기계 주작 아닌가? 아, 이게 이상한데 약간? 잠깐만요, 친구들. 이게 이렇게 어려웠나? 클릭을 더 해서 한 번 더 뽑아보도록 하죠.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요, 친구들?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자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, 앞으로, 앞으로, 살짝 오른쪽. 키치! 잡을 것 같아. 왠지 잡을 것 같아요, 친구들. 그죠? 그죠? 와, 잡았다! 와! <laughs> 떨어뜨리지 마. 떨어뜨리면 안 돼. 와! 똑 떨어뜨리면, 우! 친구들, 제가 <laughs> 비행기를 뽑았어요. 우엉. 오, 나중에는 정말 이런 우주 비행기 뽑기 이런 막, 이렇게 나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<laughs> 이렇게 제가 비행기를 뽑았어요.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뒤집혀서 떨어진 것 같아요. 안 돼. 리셋해버려. 친구들 어때요? 오늘은 가볍게 두 가지의 인형 뽑기 맵을 한번 소개시켜봤는데요. 혹시 친구들이 아는 다른 인형 뽑기 로블록스 맵이 있다면 추천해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 해보고 싶다면은 영상 더보기를 클릭해서 친구들과 함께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굿럭, 안녕!